당신의 기대보다 더 큰 오산. 당신이 알던 세교 신도시 그 이상을 먼저 만나는 곳. 더 커질 세교 신도시의 미래를 누리는 오산 첫 금강 펜테리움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. 오산의 첫 금강주택의 프리미엄이 시작되는 곳. 오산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오산 세교이 지구의 모든 프리미엄이 모인 자리에 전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총 칠백삼십 세대 규모로 건립됩니다. 세교 신도시의 미래를 이끌 광역교통. 일 호선 오산역과 오산역 환승센터를 도보로 이용하는 편리한 교통환경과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를 통한 사통팔달 교통망이 확충되어 있습니다. 또한 예정된 지티엑스-C 노선 연장과 동탄 트램은 서울과 수도권을 빠르게 연결하며 오산역과의 접근성을 높일 오산역 환승주차장 연결도로, 단지 인근 도로와 오산 아이씨를 잇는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완공 시 더욱 편리한 교통환경을 갖추게 됩니다. 교육과 생활, 자연까지 편리한 생활 인프라. 단지 바로 앞 초중학교가 예정돼 도보거리 안심학군을 기대할 수 있으며 가까운 대형마트와 전통시장, 관공서 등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산천 수변공원 등 쾌적한 자연이 선사하는 힐링 라이프와 생활의 여유를 더하는 직주근접의 주거환경을 동시에 누립니다. 세교 신도시의 더 커질 미래가치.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단지로 다양한 광역교통 호재가 기다리고 개발이 완료된 세교 일 지구와 진행 중인 이 지구, 계획 중인 세교 삼 지구를 더해 약 십오만 명이 거주하게 될 세교 신도시. 오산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가 빛나는 미래가치를 선사합니다.
분양가 상한제 적용단지로 만나는 합리적인 분양가와 완화된 청약 제도로 더 커진 기회. 오산역 앞에서 시작되는 세교의 큰 변화. 오산 첫 금강 펜테리움에서 완벽한 생활과 차별화된 미래 가치를 누리십시오. 오산 세교이 오산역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.